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이재명 도지사의 강력한 정책 의지로 하천 계곡 불법행위 근절 대책을 강력히 추진 중인 가운데 도내 14개 하천과 계곡에 대한 불법 시설물 철거 전후 사진을 18일 경기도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이번 사진이 공개된 하천 계곡은 포천시, 연천군, 양주시, 가평군, 양평군, 용인시, 동두천시, 광주시, 고양시, 파주시 10개 시군 14곳입니다. 현재 도는 내년에는 도내 계곡 어디를 가나 깨끗하다는 말이 나오도록 하겠다라는 이재명 지사의 정책 의지에 따라 특사경 직무 범위에 지방하천 단속을 포함 시군과의 지속적인 협력을 통해 하천 계곡 일원의 불법 점유시설물에 대한 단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형식적인 단속과 미미한 벌금 등 솜방망이 처벌로 인해 불법을 묵인 방치했다고 보고 평상부터 방갈로, 무허가 건축물, 콘크리트 바닥에 이르기까지 완전히 철거함으로써 새롭게 변화하는 계곡의 모습을 도민들이 체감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지난 6월부터 지금까지 도내 25개 시군 175개 하천에서 1,378개소의 불법 행위자를 적발해 이 중 30%인 422개소를 원상 복구했습니다. 철거된 불법 시설물은 평상, 방갈로 등 비고정형 시설 4,623개를 비롯해 불법 설치 교량, 영업용 건축물, 콘크리트 구조물 등 504개의 고정형 시설까지 5,127개에 달합니다. 도는 내년 여름 휴가철 전까지 하천 계곡 불법 행위를 완전히 뿌리 뽑겠다는 방침이며 가급적 자진 철거를 유도해 제대로 철거되지 않고 버티는 영업장에 대해서는 행정 대집행을 통해 철거토록 하고 그 비용은 사업자에게 징수한다는 방침을 세우고 있습니다. 고광수 경기도 하천과장은 하천은 국민 전체의 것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불법 점유와 영업행위로 인해 몸살을 앓아왔다며 내년 여름에는 국민이 즐겁고 편안하게 도내 하천 계곡을 찾도록 강력한 감시와 단속, 철거와 복구 사업을 지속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